별일 없으시죠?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is everything? I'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Tudo bem? Meu nome é Doutor Kim, que dirige um canal de café multilingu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포, 즉 한국어와 영어와 포르투갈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일 장 기본 표현에서 다시 오늘은 삼 다시 이 강 축하 칭찬의 기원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삼 다시 이 강 축하 칭찬의 기원에 관련된 문장들을 영어와 포르투갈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I wish you all the best.
행복하시길 빌어요.
I wish you all happiness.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I wish you success.
대화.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Congratulations. Good luck at the new job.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네, 그럼 이번에는 포르투갈어를 듣겠습니다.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Espero que dê tudo certo.
행복하시길 빌어요.
Desejo muita felicidade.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Espero que tenha bons resultados.
대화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Parabéns! Desejo boa sorte em seu lugar novo.
네, 고맙습니다.
Sim, obrigada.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먼저 문장을 보기 전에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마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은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포르투갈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됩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에서 한국에서는 주어 나는 또는 저는 이라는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빌어요가 동사 V가 되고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목적어 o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I wish all the best에서 I가 주 S가 되고 wish가 동사 V, you가 간접 목적어 I O, all the best가 직접 목적어 D O 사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저는 you, 당신에게 all the best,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wish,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Espero que dê tudo certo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포르투갈어도 주어 eu가 생략되어 있죠. 그리고 espero 동사 V, 그리고 que dê tudo certo 이하를 목적어 o로 삼형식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tudo certo, 즉 모든 일이 대 잘 되시기를 espero, 저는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행복하시길 빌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저는 또는 나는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빌어요가 동사 V, 행복하시길 목적어 o로 분석을 해서 삼형식으로 분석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행복하시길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I wish all happiness, I가 주 S가 되고 wish가 동사 V, you가 간접 목적어 I O, all happiness가 직접 목적어 D O로서 사형식이죠. 그래서 I, 저는 you, 당신에게 all happiness, 행복하시길 wish, 빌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desejo muita felicidade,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주어 eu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esejo가 동사 V로 보고 muita felicidade를 목적어 o로 보겠습니다. 물론 엄밀히 말하면은 어, 저 간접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고 muita felicidade가 또 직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만은 그냥 삼형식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래서 muita felicidade, 즉 행복하시기를 desejo 빌어요 되겠습니다. 저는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마찬가지로 또 나는 저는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빌어요가 동사 V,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목적어 삼형식으로서 저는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 wish success에서 I가 주 S가 되고 wish가 동사 V, you가 간접 목적어 I O, success가 직접 목적어 D O로서 사형식이죠. 그래서 I, 저는 you, 당신에게 success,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즉 성공하시기를 wish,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포르투갈 보시면 Espero que tenha bons resultados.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eu가 생략되어 있죠. 나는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spero가 동사 V, 그리고 que tenha bons resultados가 목적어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bons resultados, 즉 좋은 성과가 tenha, 즉 가지시기를 동사가 되겠습니다. 가지시기를 어, espero, 저는 빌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보시면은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마찬가지로 또 여기도 저는 또는 나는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빌어요가 동사 V, 그 다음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목적어로서 삼형식으로서 어, 분석을 해서 축하합니다. 저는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Congratulations, good luck at the new job. 자, 여기는 그냥 어휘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At the new job, 즉 새로운 직장, 즉 새로운 곳에서도 good luck, 행운이 있기를 빌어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를 보시면 Parabéns, desejo boa sorte em seu lugar novo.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desejo 동사 V, 그리고 boa sorte 이하를 목적어로 보겠습니다. 여기도 엄밀하게 말하면은 간접 목적어가 생략이 되어 있고 boa sorte 이하를 직접 목적으로 뭐 사형식이 되겠습니다만은 삼형식으로 분석을 해서 em seu lugar novo, 즉 새로운 곳이죠. 당신이 있는 새로운 곳에서도 boa sorte, 즉 행운이 있기를 desejo, 저는 빌어요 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Sim, obrigado 남성입니다. Sim, obrigada 여성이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어휘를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I wish you all the best.
행복하시길 빌어요.
I wish you all happiness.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I wish you success.
대화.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Congratulations. Good luck at the new job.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네, 이번에는 포르투갈어가 되겠습니다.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Espero que dê tudo certo.
행복하시길 빌어요.
Desejo muita felicidade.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Espero que tenha bons resultados.
대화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Parabéns! Desejo boa sorte em seu lugar novo.
네, 고맙습니다.
Sim, obrigada.
네, 잘 들으셨습니까? 아, 사실 저는 포르투갈어를 전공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르투갈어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을 하는 가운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겠습니다. I wish all the best. Espero que dê tudo certo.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